지금 주목해야 할 이 룩, 지금이룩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옷을 많이 사지 않아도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옷장을 가득 채운다고 해서 스타일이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꼭 맞는 옷들만 남겨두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요즘 미니멀 라이프가 트렌드인 이유도 있죠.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내게 정말 필요한 것들만 남기고 더 풍요롭게 사는 방법이니까요. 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옷을 많이 사지 않고도 멋지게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옷장 정리의 기술. 먼저 옷장 정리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옷장을 열고 하나씩 꺼내면서 이 옷을 입을지 말지 빠르게 판단해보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오 초 룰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옷을 보자마자 이거 입을 거야 라는 확신이 없다면 아마 앞으로도 입을 일이 없을 확률이 높아요. 이건 마치 소개팅에서 첫인상으로 이 사람 괜찮다 라는 느낌이 오는 것과 비슷합니다. 제가 직접 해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작년에 옷장을 정리했을 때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제 옷 중 약 삼십 퍼센트는 일 년 넘게 한 번도 입지 않은 옷들이었거든요. 충동구매의 흔적이죠. 사이즈가 맞지 않거나 유행이 지난 옷, 색상이 어울리지 않는 옷, 그리고 현재 내 스타일과 맞지 않는 옷들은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옷장을 정리할 때 시즌별로 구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앞쪽으로 배치하고 지금 계절에 맞지 않는 옷들은 따로 보관해두면 매일 아침 옷을 고르는 시간도 줄일 수 있답니다. 하지만 무조건 버리기보다는 이십 일 동안 직접 입어보면서 정말 필요한 옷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같은 옷을 다양한 방식으로 스타일링해보면서 활용도를 체크해보세요. 예를 들어 흰색 셔츠 하나로 캐주얼 룩, 오피스 룩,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룩을 연출해볼 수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셔츠를 블랙 슬랙스와 매치해서 단정한 오피스 룩으로, 수요일에는 청바지와 함께 소매를 접어 캐주얼하게, 주말에는 셔츠를 풀어 헤치고 안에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스트리트 무드로 연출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이 셔츠 하나로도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어요. 이. 패션 감각 키우기. 다음은 패션 연구입니다. 비싼 옷 매장을 둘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명품 매장, 나랑 상관없는 곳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닙니다. 단순히 비싼 옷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실루엣과 소재가 고급스러워 보이는지 배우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매장에서 직접 옷을 만져보고 핏과 컬러 매치를 관찰해보세요. 명품 브랜드마다 디자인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 비교해보는 것도 패션 감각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샤넬의 클래식한 스타일, 에르메스의 고급스러운 소재 활용, 디올의 우아한 실루엣까지 직접 눈으로 보면 아, 이래서 비싼 거구나 하고 감이 올 거예요. 그러면 굳이 명품을 사지 않더라도 비슷한 감성의 옷을 더 합리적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예를 들어볼게요. 얼마 전에 백화점에 갔을 때 디올의 재킷을 봤는데요. tailoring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디자인을 유심히 관찰한 후에 비슷한 실루엣의 재킷을 국내 브랜드에서 찾아서 구매했어요. 물론 소재나 디테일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은 비슷해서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었답니다. 패션 매거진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스타일 노하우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자신과 비슷한 체형이나 이미지를 가진 패션 인플루언서들을 팔로우하면 실제로 자신에게 어울릴 만한 스타일링 팁을 얻을 수 있어요. 삼. 현명한 쇼핑 습관 기르기. 쇼핑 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옷을 사기 전에 비슷한 옷이 이미 있지는 않은지, 지금 당장 입을 수 있는 옷인지, 열 번 이상 입을 자신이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충동적으로 구매한 옷은 결국 손이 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일 기간에 이건 안 사면 손해야 라는 마법에 걸리면 결국 집에 와서 이걸 왜 샀지? 하고 후회하게 됩니다. 저도 그런 경험 정말 많이 했어요. 칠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말에 혹해서 산 원피스가 아직도 옷장에 걸려 있네요. 두 번 입고 그 이후로는 전혀 손이 가지 않았어요. 할인율에 현혹되지 말고 정말 내가 필요로 하는 내 스타일에 맞는 옷인지를 먼저 고려해보세요. 한 달 동안 산 옷을 돌아보며 만족했던 구매와 후회했던 구매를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쇼핑을 할 때는 팔십 대 이십의 법칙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자주 입는 옷은 전체 옷장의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렇다면 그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옷들에 더 투자하는 것이 현명하겠죠. 가격 대비 착용 횟수를 계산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십만 원짜리 재킷을 오십 번 입는다면 한 번 입을 때마다 이천 원의 비용이 드는 셈이죠. 반면에 오만 원짜리 트렌디한 티셔츠를 단 세 번만 입는다면 한 번에 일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이라는 비용이 드는 거예요. 어떤 구매가 더 합리적일까요? 사. 스타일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와 기본 아이템. 스타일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는 핏, 컬러, 소재입니다. 먼저 핏에 대해 알아볼까요? 몸에 맞는 핏의 옷을 입으면 더욱 세련돼 보입니다. 여기서 몸에 맞는이라는 말이 꼭 몸에 딱 맞는 옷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자신의 체형에 어울리는 실루엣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상체보다 하체가 더 발달한 체형이라면 상의는 어깨를 강조하거나 볼륨감을 더해주는 디자인, 하의는 슬림한 라인을 선택하는 것이 균형 잡힌 실루엣을 만들 수 있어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알면 스타일링이 쉬워집니다. 흰색, 베이지, 네이비, 블랙 같은 기본 컬러부터 시도해보세요. 봄 웜 톤이라면 선명하고 밝은 색상이, 여름 쿨 톤이라면 파스텔 톤이나 블루 계열의 색상이 잘 어울립니다. 좋은 소재의 옷은 전체적인 스타일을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소재는 옷의 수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면과 린넨 소재의 옷은 관리가 쉬운 반면 실크나 캐시미어 같은 소재는 고급스럽지만 관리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기본 아이템으로는 화이트 셔츠, 기본 티셔츠, 잘 맞는 청바지, 블랙 슬랙스, 베이직한 니트, 트렌치코트, 블레이저 재킷 등이 있어요.
이런 기본 아이템에 시즌별로 트렌디한 아이템을 한두 개 추가하면 지루하지 않으면서도 실용적인 옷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 장신구 옷관리법. 옷을 많이 사지 않고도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또 다른 비결은 바로 액세서리의 활용입니다. 같은 옷이라도 액세서리에 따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같은 흰색 티셔츠 코디여도 어떤 귀걸이, 어떤 선글라스, 어떤 벨트와 가방을 매치하는지에 따라서 분위기가 아주 달라지죠. 액세서리는 옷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보관도 쉬우면서 트렌드를 반영하기도 좋은 아이템이에요. 시계와 귀걸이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같은 옷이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옷을 오래 입기 위해서는 올바른 관리법도 알아야 합니다. 세탁 라벨을 꼭 확인하고 소재에 맞는 세탁 방법을 선택하세요. 니트류는 세탁기보다는 손세탁이 좋고 진한 색상의 옷은 뒤집어서 세탁하면 색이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육. 나만의 스타일 찾기. 명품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브랜드 로고 때문에 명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브랜드가 가진 철학을 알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품을 사기 전 이 아이템이 십 년 후에도 가치가 있을지, 나에게 정말 필요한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세요. 모든 명품 아이템이 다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시즌 한정으로 나오는 아이템보다는 브랜드의 시그니처 제품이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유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비슷한 디자인의 합리적인 대체 아이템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명품을 구매할 때는 가성비보다는 가심비를 생각해 보세요. 가심비는 가격 대비 마음의 만족도를 의미해요. 옷을 많이 사지 않더라도 내 스타일을 알고 현명하게 선택한다면 충분히 세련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많은 옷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고 그 스타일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시도가 필요해요. 인터넷에서 퍼스널 컬러, 자가진단이나 체형별 스타일링 같은 키워드로 검색해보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결국 패션의 궁극적인 목표는 자신감이에요. 어떤 옷을 입든 그 옷을 입은 자신이 편안하고 자신있게 느껴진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지금이룩이 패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최신 패션 트렌드와 실용적인 스타일링 팁을 전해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가 가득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참, 댓글로 여러분의 패션 고민이나 궁금한 점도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의 주제로 다뤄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